제육볶음 어때? 제육볶음?
어? 그럼 나 김치전.
김치전? 난 그 감자전.
아, 나는 그러면은 부추전?
애호박이랑 부침가루. 맞아, 이거 부침가루가 안에 여러 개가 들었는데. 그래, 이만큼은 돼야지 여섯 명이서 먹지. 아, 뭔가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오늘 우리 떡국 먹는 건가?
추석이잖아 지금.
이제야.
이제
얘들아, 어차피 주인공은 어차피 호박이야, 호박.
에?
저게 호박이 너무 애호박이라 그런지 애타게 기다리고 있단 말이지.
나 호박 좋아해.
아, 좋지, 좋지. 좋지, 좋지.
싫어.
난 좋아.
좋아,
좋아. 안 먹는 걸로. 싫어. 못 먹는 걸로 하자.
뭐야?
공주들.
왜요?
우와! 우리 이제 추석이잖아.
네.
그래가지고 내가 잘하는 애호박 전을 준비해봤어.
오, 제육볶음.
없지?
야, 제육볶음도 맛있겠다. 제육볶음.
근데 이거 들어주면 안 될까?
제육볶음도 맛있겠다.
어, 내가 들어줄게.
무거워. 무거워.
제육볶음도 맛있겠다.
야, 이제 너 계란 깨트릴 일 있니? 내가 애호박을 먼저 썰어보도록 할게.
그럼 나도 같이 하겠어.
저는 솜씨.
가다자, 빨리 가다자, 가다자. 도와줘. 언니가 도와줄게. 뚜미 공주. 걔가 주죠.
<laughs> 조금만 조용히 해줘. 뚜미 언니. 아, 무슨 아니 나보다 못 쓰는 것 같아. 세상에서 제일 얇게 썰기 되나봐요.
아, 맨손으로 만지지 마.
아! 아, 이렇게 보고만 있으니까 답답해서 뭔가 진행이 안 돼서 우리도 다음 걸 준비하러 가자.
좋아요.
윤자.
나 채 썰고 싶어.
고고싱.
우리는 계란. 뭐 하지? 계란.
짜잔. 오. 짜잔. 이건 모자이크 애호박전인가? 모자이크 전이에요 이거? 약간 기생충전?
우리가 한번 만들어보자.
기생충전?
내가 아주 빠르게 해줄게.
난 싫어해.
윤자 어디가?
너 애호박 썰러 가니? <laughs> 내가 아까 야심작으로 또 썰어온 거 있는데.
오, 하트가 있었구나.
그래.
몰랐네.
뭐하니?
아, 아, 아. 저희 육자매 애호박 만들기 여기에 와 있습니다. 지금 무슨 상황이죠?
지금은 <laughs>
지금 윤자가 저를 떠나버리고 간 상황입니다.
자, 예쁜 호박전이 배달 왔어요. 많이 기다리셨죠?
어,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면이에요? 중국 당면 같아.
그거 그 기생충전이에요.
아니에요. 다 맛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오! 오, 맛있겠다.
야, 계란말이 먹어도 맛있겠다 저거.
우와! 어, 계란말이? 꿈은 현실된다.
Dreams come true.
오!
역시 우리 윤자. 기름 기름.
내가 줄게.
어, 좋아.
이거 그냥 마개 빼버려.
쌍둥이.
이제야, 이제 키니 그거?
뭐 하는 거야? 너 계란 말이 해?
예.
나 구경해도 돼?
구경은 공짜예요.
몽골 몽골.
맛있겠지.
접시 없어? 엄마가 사다 놓지 않았을까?
어! 아, 심심한데.
아, 최고인데?
뭐 할 거 없나?
진짜 맛있다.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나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봐. 야, 그, 그거 아니냐?
다른 점도 먹어야겠다.
이제야 그거 그 스테이씨 꾹꾹이 춤 아니야?
너 알아?
맞지? 아, 근데 그거 요즘 좀 갔어.
그래?
요즘 색안경 이게 설마 컴백하셨어?
아,
어!
나 몰랐어.
요즘 왜 이렇게 하더라고. 마스카라 춤 같아, 마스카라 춤.
나 스테이씨 진짜 좋아해.
나도 짱 좋아하는데.
맞아, 나도 많이 봤어. 이거 이거.
스테이씨 너무 좋아.
이거 알지?
스테이씨 진짜 다 예쁘고 막 잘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계속 봤던 사람이 있는데 아니 계속 눈에 보이더라고. 그 스테이씨 시은이라고. 맞아.
야, 야, 스테이씨는 수민이지.
알지? 아니지. 아, 스테이씨 시은이 매력이 있잖아. 끝도 없이 나오는 것 같던데?
스테이씨 수민이가 진짜 귀엽지. 스테이씨 수민이 봤어? 그 꾹꾹이 춤 하는 거? 스테이씨 시은이 랩 못하잖아. 스테이씨 수민이는 랩도 하지, 노래도 하지, 춤도 추지.
야, 스테이씨 시은 음색 들어봤어?
야, 스테이씨 시은이 고음밖에 못하잖아.
장난 아니야.
스테이씨 수민이 저음부터 해가지고 고음까지 다 잘하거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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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스테이씨 시은 이번에 포인트 맡았잖아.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
야, 스테이씨 수민이 도입부 맡았잖아. 오늘 유난히 티가 더 나는 거 얼마나 상큼해.
아, 알겠어. 그럼 뭐 상큼까진 주고, 어. 야, 그럼 시은이는 두상마저 완벽한 걸로 어때?
야, 스테이씨 수민이가 더 쪼매네, 두상은.
괜찮지? 아, 키가 쪼매난 거 아니야?
야, 스테이씨 수민이랑 시은 키 차이 별로 안 나거든?
스테이씨 시은 영어도 완전 잘하거든?
야, 스테이씨 수민이는 최근에 일본어 공부한대.
야, 스테이씨 시은 일본어 공부했어.
아! 다 아니고 세은이가 짱이던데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애호박 현장에 나와 있는 윤자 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 뚜미라는 분인데요. 뚜미 씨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뚜미입니다.
자, 애호박을 지금 어떻게 썰고 계신 건가요?
뚜미는 얇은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얇게 떨고 있다요.
다음 인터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 지금 우선 이 전은 어떤 전인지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전은요, 저희가 또 스테이씨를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가 또 스타 이런 이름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아, 스타. 아.
그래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선물해드리려고.
아, 그렇다면 이어지는 질문으로 하트인 걸로 보인 전이 하나 있어요.
네. 네.
이 전은 어떤 전인가요?
이것은 스테이씨라는 그룹에 스윗이라는 팬분들이 있어요.
아, 네.
그 팬분들을 생각해서 만든 그런 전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전 데코 현장에 와 있는데요. 어, 이재 씨, 이건 뭔가요?
아, 이거요? 제가 햄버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오, 이 소세지로요?
네, 호박전 햄버거 어때요?
오, 좋은 것 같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전 고기파여가지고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호박전 안에 사과칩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사과칩도 준비했고, 이건 민트잎이에요.
네.
괜찮지 않을까요?
신짱 씨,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 상황에 대해서.
아, 저는 잘 모르겠고요. 지금 아, 답답합니다.
이상 윤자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야 정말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구나.
더 많이 넣어야 되나? 어때? 와, 비주얼 대박.
와, 너의 너의 상상력이 대박이야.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먹어볼 사람
와, oh my god.
없어?
어때? 어, 야, 식감 소리가 아주 잘 들리는데? 어, 그래?
완전 맛있어요. 맛있네요.
음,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음에 해줄게.
음, 다음에, 나중에 다 다음에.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